네, 이번 영상은 임용 실기편입니다. 어, 정해진 라인 안에서 언더핸드 토스와 오버핸드 토스 총 이십 개를 하면 됩니다. 자, 연습하실 때, 어, 한 다리는 고정시키고 한 다리만 움직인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은, 어, 컨트롤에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언더핸드 토스와 오버핸드 토스 하는 법, 어, 디테일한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도, 어, 언더핸드 토스만 하는 것보다 오버토스, 언더핸드 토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서브입니다. 서서 치는 원스텝을 이용한 플로터 서브와 점프 플로터 서브입니다. 네, 다음은 공격입니다. 우선 슬로우 버전도 함께 보시겠습니다. 자, 공격 같은 경우에는, 어, 세터 토스에 따라서 시험 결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, 어, 일부 시에서는, 어, 직접 토스를 해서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. 어, 왼손으로 던질 때와 오른손으로 토스했을 때의, 어, 공격 차이입니다. 네, 다른 영상에서, 어, 세터편과 또 게임 규칙에 대해서도 준비한 영상이 있으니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